내일이 이제 빅데이예요. 정부 부처의 장관님, 차관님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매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 대망의 재킷을 입어보시죠.
와, 기대된다. 예.
대표님 옷 맞춰드리는데 부담감 있나요?
아니요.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까 봐.
VIP실에 걸 그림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림인데 감동의 물결이 너무너무 멋있네요.
하지 않으신가. 확대할 뿐 아니라 질적으로도 심화해 나가고.
공간의 모습을 보니까 딱 상상하던 그대로 사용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가슴이 벅찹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저희가 B2B를 합니다. 왜냐면 영업도 해야 되고 세일즈를 뭐라고 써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의 스토리를 들려드리면서 이 스토리가 I can do this all day.
또 아침부터 행사 준비하신 건가요?
아침부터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주 큰 사고가 났어요. 오늘 80명이 왔는데 이 80명이 먹을 샌드위치를 주문을 했거든요. 저희가 케이터링 서비스를 제공을 하니까. 아니 근데 그걸 빼먹고 온 거예요. 담당자가 3번을 체크를 했어요. 3번. 3번을 크로스 체크를 했는데도 <laughs> 빼먹고 왔어요, 그걸. 그런 행사를 하면 사실 그런 이슈들은 생겨요. 그때 가장 중요한 게 정신 차리는 거. 정신을 잃으면 안 돼. 패닉에 빠지면 안 되고, 심지어 이제 뭐 10분, 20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 서빙을 준비를 할 시간까지. 거기서 화내고 그럴 게 아니라 지금 해야 되는 거 뭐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샌드위치를 먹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처에 있는 빵집에서 샌드위치를 수급을 해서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끝났습니다.
내일 또 행사가 있으시잖아요.
내일이 이제 빅데이예요. 정부 부처의 장관님, 차관님까지 오는 그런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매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매번 새로운 고객이 오는 거잖아요. 공간 세팅 같은 경우도 조금 조금씩 바뀌고 오히려 재밌죠. 다양한 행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게. 그리고 여기가 제가 만든 공간에서 그런 행사를 유치한다는 게 올 때마다 너무 신기하고, 담당자분들이 오셨는데 와, 이 국회나 그런 데 아니고 민간 공간에서 이런 식으로 동선이 잘 짜져 있는 거는 처음 봤다. 정말 좋다라고 하셔서 이제 배경을 얘기해 드렸더니 아, 역시 이거는 그 이해도가 없이 안 나올 것 같다고 진짜 진짜 좋아하고 하셨습니다.
옛날 경험들이 칭찬이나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주시면 뿌듯함이 느껴지시나요?
뿌듯함도 당연히 있는데 게임으로 치면 퀘스트를 클리어한 느낌? 레벨 1일 때는 몰랐던 게 한 10, 20, 30 되면서 아, 그때 이런 것 때문에 뭐 날렸었지, 죽었었지. 게임에서도 그런 게 있잖아요. 저도 과거부터 지금까지 벌써 이제 한 이 공간 운영한 지가 3년, 4년 되는데 대관 때마다 겪었던 여러 가지 컴플레인들, 불편사항들, 불만사항들, 혹은 또 만족했던 것들, 개선할 것들을 다 메모를 해놓은 거를 여기에다가 완전히 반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마다 이제 고객들이 이거 있나요? 이거 되나요? 저거 가능한가요? 라고 물을 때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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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yes라고 할 때 역시 너무 재밌는 거죠. 그게 사업의 묘미라고 생각을 해요. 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 대한 문제 같은 경우도 비즈니스를 운영하다 보면 생기잖아요. 서울에 있는 공간, 또 부산에 있는 공간, 테일러 샵, 여러 가지 이제 다른 비즈니스를 동시에 운영하는 입장에서 하루에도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계속 생기는데, 그럴 때마다 그 순간에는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야, 이번엔 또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생각을 하게 되면 마치 체스 게임 두는 것처럼 이 수를 여기다가 이 말을 이렇게 다 배치하고 이렇게 이렇게 배치해서 두 수, 세 수 뒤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맞아 떨어지면 그게 이제 쾌감이다. 고객들이 만족을 하면 단순히 좋은 피드백을 들었으니까 기분 좋다가 아니라 그런 여러 가지 생각했던 전략들이 들어맞았을 때의 쾌감이 진짜 큰 거죠. 그런 의미에서의 뿌듯함, 쾌감 엄청납니다. 매일 저희가 VIP실 서비스를 따로 팔아요. 의전 서비스를 따로 파는데 여기에 이제 생수라든가 다른 게 배치가 되고 생화도 배치가 되고 엘리베이터라든가 그런 거 다 이제 저희가 잡아드리고.
기존에 안 하던 서비스를 한번 선보이시는 건가요?
아니, 원래 있었는데 이제 VVIP가 올 경우에만 따로 구매를 하시죠. 그리고 여기에 이 정도쯤 되는 다비드가 그린 나폴레옹의 대관식이라는 그림인데 부산에도 걸려 있어요. 근데 여기는 부산 거보다 더 큰 작품이 나중에 다 채울 거예요. 하나 두 개씩 고전 명화로. 여기는 제 그림들.
직접 그리신 건가요?
네, 제 작품들입니다. 2022년도에 그렸네.
형찬 형님 저번에 옷 맞췄던 게 다 나왔다고 하던데
예, 아주 잘 완성이 됐습니다.
보셨나요?
예, 이 옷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확실히 더 예뻐요. 원단이 예뻐가지고 착용한 모습이 진짜 기대가 됩니다.
상상했던 대로 나왔나요? 아니면 좀 더 잘 나온 것 같으신가요?
옷 자체야 뭐 생각했던 그대로 나왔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 입었을 때 잘 맞느냐 잘 어울리느냐니까. 그래서 오늘 지난번에 맞추신 구두랑 니트를 다 가지고 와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두에 대해서는 일단 너무 만족을 하셔가지고 성훈아 앞으로 난 구두는 평생 너희한테만 산다, 이거 진짜 대박이다 라고 <laughs> 문자가 여러 번 왔어요. 너무 너무 감사하게도 내가 자신 있게 팔 수 있는 제품을 판다, 서비스를 판다. 공간도 진짜 제가 이용을 하고 해봤을 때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자신 있게 세일즈가 되죠. 그리고 구두도 생산하기 전에 3개월 정도를 제가 샘플로 여러 종류 신고 다녔어요. 좋아요. 저도 다른 구두 많이 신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세일즈나 비즈니스의 자신감은 사실 뭐 말빨도 중요하고 뭐 전략 다 중요한데 일단 <laughs> 제품과 서비스가 좋아야 된다. 근데 구두 신어보고 아 이거 진짜 좋다, 자신 있게 팔았는데 좋아하시고, 저의 옷도 수트도 처음에는 맞췄을 때 실수 많이 했어요. 막 컴플레인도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저랑 동성 씨랑 계속 맞춰 입어보면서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바꾸고. 딱 좋네요. 저희가 그 모든 거를 운영을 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부산 대관문의 전화 왔던 건가요?
예,
부산이 어떻게 보면 첫 공간 확장한 곳 중에 하나잖아요. 남다른 애정이 있으신가요? 부산에 대해서?
부산은요 여러 가지 생각입니다. 어땠냐라고 물은다면 진짜 존나 힘들었습니다. <laughs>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힘들고 1년을 버텼습니다. 1년을. 비즈니스를 감성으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성적으로 수익이 발생하지 않고 혹은 너무 적은 수익이 발생해서 적자가 보는 기간이 상당히 길었지만 분명히 여기에서 이걸 가치가 있을 것이다. 이거 지금 버텨놓으면 나중에는 그거를 몇 배 이상으로 분명히 돌아올 것이다 라는 모종의 믿음, 의지를 가지고 이끌어왔고, 또 그 와중에 부산에도 또 좋은 분들이 합류를 해주셨습니다. 결국에는 사람 덕분에 자리를 잡을 수 있었고, 그 과정을 버티는 저의 인내와 자금의 인내, 인간적인 인내, 마음의 인내가 다 합쳐져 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그 뭐 대관은 기본으로 하고 11월, 12월에 이제 이벤트가 또 열려요. 네트워킹 이벤트 같은 것도 하는데, 클럽 806이 단순히 뭐 대관을 하는, 대관 비즈니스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대관 비즈니스도 하면서 그 안에 네트워크를 쌓아가는 거, 커뮤니티를 구축해가는 게 큰 목표거든요. 근데 그것도 지금 형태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뭐 클럽 806 서울, 지금 뭐 테일러 806, 클럽 806 부산, 그 뒤에 진짜 같이 뛰어주는 팀원들이 있다. 우리 팀이 있다. 그거 덕분에 버틸 수가 있는 거죠.
옷 만든 매니저로서 형찬 형님 옷 잘 나온 것 같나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생각한 대로 옷이 잘 나오면 느끼는 거는 아버지를 해드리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긴 해요. 몇 번 느낌이 들긴 했는데 자리 잡는 데까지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진짜 나 뜨거운 일 정말 많았어요. 막 했는데 옷이 잘 안 나와 있고, 우리 옷도 입었는데 막 이상하게 돼 있고, 어디 가서 못 만든다 얘기할 수 없는 <laughs> 그런 퀄리티 있게 나와 버리니까 진짜 고생 많이 했고, 동성 씨가 진짜 노력 많이 했죠.
의원님들도 많이 오시죠?
괜찮은 걸로 하셨죠.
50만 원에 나갈 수 있어.
오, 형.
이거 괜찮지? 너무 재질이 좋아.
근데 엄청 편해 보이는데요?
이게 그냥 오, 야.
차에 구두 혹시 없으시죠?
동성 씨가 얘기하는데 이거 뭐예요? 얼마예요? 물어본 사람 두 명이 됐어요.
아, 진짜?
이렇게만 봐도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느낌 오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느낌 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머리도 조금 제가 스프레이도 했습니다. 예. 아니, 너무 좋은데요? 예, 너무 좋은데?
지금 구두는 미리 받아보셨다고 그러셨는데 구두 어떠셨나요?
네. 구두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까지 샀던 모든 구두 중에 제일 편해요. 거짓말 아니고. 그리고 모양도 좋고. 그래서 바로 지난번에 학교에 신었습니다. 이거는 성훈이가 저한테 선물해 준 거고, 지난번 구두 하나는 제가 샀는데,
이제 대망의 재킷을 입어보시죠.
와, 기대된다. 예. 그때 기성복은 너무 길었는데, 너무 좋다.
네.
이제 좀 약간 강남 원장님 느낌 나십니다. <laughs>
나머지는
잘 나왔어요.
계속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보다 더 찌지는 않을 거예요, 앞으로.
드라퍼스
이거는 806.
806.
마음에 드시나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진짜 근데 표정이 <laughs>
<laughs> 결혼할 때 예복했던 것보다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그때보다 더. 예. 네, 감독님들 수고하세요. 네.
위에 상하조를 제 기준으로 맞히시는 거고요. 밑에 상의는 위에 게 나오고 나서
더블 할 거면 2번이 괜찮아요.
5번 아니면
진짜 멋지게 입으려고 맞추시는 건가요? 아니면 약간 실험하는 것도 있는 건가요?
멋짐이라는 거는 기본 디폴트예요. <laughs> 실험이라기보다는 다양하게 맞춰보려고 해요. 저는 기본적으로 수트를 정석대로만 항상 입어왔는데, 사실 테일러샵을 운영을 하면서 많은 분이 저를 보고 와, 이렇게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그 인터넷에서 아니면 인스타그램에서 이 옷 멋있다라고 입은 사람들 레퍼런스 같은 걸 찾아가지고 나도 이런 식으로 조합해서 입어볼까라는 것들을 생각하니까 뭐 그런 의미로 치면 실험은 맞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멋이 베이스가 되어 있는 것이다.
이번에 맞추시는 양복을 치수를 명장님한테 재다가 동성 매니저가 처음으로 재준다고 하시던데 그만큼 성장했다는 건가요?
엄청나죠. 완전 다르죠. 엄청 기대됩니다. 그 부분도 기대하는 큰 요소 중에 하나예요.
대표님 옷 맞춰드리는데 부담감 있나요?
아니요.
맨날 하던 대로 하면 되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까봐 걱정입니다.
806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 자신감을 하나씩 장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사람들이 자신감 주머니 하나씩이라면 한 두세 짝 정도는 달고 있다. <laughs>
베스트는 언제 입으세요?
있으면 이제 항상 입죠. 지금 계절에는 다 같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온성이 좀 있긴 있나요?
보온보다는 좀 그냥 하나의 멋, 격식의 요소, 멋의 요소. 완전 진짜 포멀의 극치니까 이 3piece를 입는다는 거는.
이거 뭐예요?
VIP실에 걸 그림입니다.
근데 이렇게 큰 거를 사신 거예요? 대여인가요?
아, 샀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림인데 계속 가지고 싶으니까 저는 빌리는 것보다는 사는 게 좋습니다.
문은 열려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큰 거를 고집하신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기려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엄청 크거나 엄청 작거나 엄청 많거나 엄청 조금이거나, 사람들이 으레 그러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넘는 것, 혹은 그거에 완전 못 미치는 걸 해버리면 기억에 남는 거죠. 보통 생각이라면 여기에 적당한 크기의 그림을 걸겠죠? 근데 왔는데 그 벽면을 가득 채울 만한 그런 게 걸려있다. 신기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기억에 남는 거예요. 예전에 806 사무실 만들 때에도 제가 앉아있던 그 코칭할 때 책상 뒤에 책이 1300권이 있었습니다. 인테리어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거기다 돈을 많이 쓴 거죠. 책값도 많이 나왔거든요. 책이 뭐 100권, 200권, 300권 있으면 와, 책이 많이 있다라고 했겠지만 1300권이 있어버리면은 이건 뭐야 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 그림도 그렇고 이 공간도 그렇고 뭘 하려면은 그냥 제대로 빡 임팩트를 준다라는 생각이고, 그래서 그림도 큰 거.
내일 행사를 위해서 구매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원래 구매할 계획이 있어서 구매를 하신 건가요?
원래 구매하려고 했다가 사야지 생각만 하다가 마침 이제 내일 중요한 행사가 있으니까 계기가 된 거죠. 아, 빨리 사야겠다. 어차피 살 거면 지금 사야겠다. 계산이 잘못됐다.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졸라 멋있는데요?
그림 구매하기 전에 사실 생각 많이 했어요. 엄청 머릿속에서 어떤 이미지일지. 솔직히 큰 그림을 선택을 하는 게 내부에서는 작은 그림이 좋을 것 같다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까 얘기했던 바에 의해서 큰 게 좋겠다는 생각이었는데, 종이를 비슷하게 만들어서 걸어놓고 여러 번 이제 생각을 했죠. 근데 제 머릿속의 결론에는 이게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걸고 나니까 만약에 작은 거였으면 후회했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멋있네요. 감동의 물결이.
다른 그림은 고려 안 하셨어요?
처음부터 이 그림을 걸고 싶었어요.
그냥 이것밖에 안 보이셨.
네, 딱 one pick.
대표 하루를 참 알뜰히 쓰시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금이죠. 어떤 일을 해내고 싶은데 시간 관리를 못하면 그 사람은 뭘 해낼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직 멀었고 늘 전날에 내일 뭐 할지 이제 30분 단위로 체크를 해놔요. 빡빡하게. 한 80점 이상 넘어가면은 이거는 잘한 거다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해놓고, 알뜰히 쓰지 않으면 진짜로 놓치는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의전할 때 나온 버릇인가요, 그러면?
아니요, 그냥 잘 살고 싶었어요. 성공하고 싶고, 그러려면 시간 관리, 안 그러면은 다 놓칠 겁니다. 그 완전 가까이 오지 않고 그냥 서가지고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마이크 테스트. 충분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볼륨은 더 다 안 켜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 1회 클럽 806 스피치 클럽 <coughs> 스피치.
VIP실 이용하실 때 좀 특별하게 연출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원래 좀 꽃꽂이에 관심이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 일 때문에 이렇게 하시게 된 건가요?
그러니까 이건 일이지만 이런 일은 조금 더 <laughs> 재밌게 한다? 좋아요.
의전하실 때 중요하게 신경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거?
VIP가 불편하지 않은 거?
그분이 좋아하시는 거 싫어하시는 것도 다 조사를 해보고.
제대로 된 의전은 그렇죠. 의전이라고 하는 게 그냥 정성껏 모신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얘기죠. 부모님께 의전할 수도 있는 거고. 너무 크신가요 혹시?
아닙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혹시라도 하울링 나가면 제가 바로 대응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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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공간 자체가 품격이 달라지고.
예.
예.
국회 앞에 그 806이라고 하는 테일러 샵도 있습니다. 국회 금산빌딩 바로 앞에.
어, 그래요? 어, 그러니까 저 지금 옷을 왜 지금.
그렇죠.
제가 여기 공간을 기획을 할 때 대사관이나 뭐 관저, 뭐 백악관, 아니면 청와대, 춘추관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가지고 공간 기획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기자간담회 하는 그 공간의 모습을 보니까 딱 상상하던 그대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가슴이 벅찹니다. 기자분들이 노트북을 많이 쓰시니까 바닥에 콘센트를 깔아둔다든가 아니면은 음향이라든가 구조 구성을 짠 게 그냥 완전 딱 들어맞아요. 진짜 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받은
참석자께서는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원민경 성평등가족부 장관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리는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네. 확대할 뿐 아니라 질적으로도 심화해 나가겠습니다.
초대 성평등부 장관으로 첫 공직생활을 시작하신 지
사전 질의를 통해서 저희가 꼭 짚어봐야 될 질문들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전 질의를 관심 있는 기자님들, 또 고용평등, 다양한 또 성형평성 기획과에서 생각하는 청년 세대에서 어떤 그
오늘 케이터링은 문제 없었나요?
No problem. 아주 완벽합니다.
어제처럼 될까봐 걱정은 안 되셨?
걱정이라기보다 여러 번 여쭤봤죠. 상당히 고퀄리티네요.
네, 잘 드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가은님 좀 더 같이 가셔야 돼요. 왜냐면
오늘 어쨌든 장관님의 그
저도 아침에 뭐 다른 거 하다가.
예요. 나도 여기 요리 맨날 다니는데 이렇게 알았구나.
예.
다음에도 한번 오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준비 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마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1984년도에 저희 아버지께서 그 로마 출장 가셨다가 사셨대요. 우연히 지금 듣고 그럼 제가 써도 되냐 그래서 허락을 득하여 가져왔는데 보세요. 이게 지금 40년 된 겁니다. 지금 안 보이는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의도에 빌딩 4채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테일러샵 동성 매니저님까지 대동하고 또 어디 가시나요?
오늘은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내용인데 저희가 B2B로 유니폼을 합니다. 유니폼이 완성돼서 이제 납품 및 검품을 하러 가고 있어요. 아주 빅 데이입니다. 네, 동성씨.
네.
도착하면은 검품부터 하고 문제 있는 것들은 분류하고 마무리하는 것으로 제품부터 확실하게 오늘 단돌이 합시다.
네. 네네.
이렇게 몇 벌 검수하셔야 됩니까? 오늘?
300벌입니다.
대량으로 옷 검수를 해보신 적 있나요?
대량으로는 아니요. 근데 저희야 뭐 이제 매일매일 발주를 하니까 전체 양으로 치면 비슷한 양이죠. 네, 점점 속도가 붙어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갈수록 제품들도 괜찮네요. 다 같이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일하면 즐겁죠? 특히나 신경 썼던 부분들의 옷이 잘 나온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해서 좀 안심이 되고 잘 마무리해서 납품해야겠다, 뭐 그런 생각? 고생하셨습니다. 감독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 고생하셨습니다.
NGNS 오늘 유니폼 납품 이제 사실상 몇 가지 체크할 것들 이외에는 다 끝이 났는데 한 발 앞으로 나갔습니다. 이제 맛있게 고기 먹고 마무리하시죠. NGNS 한 하루였습니다.
토요일 오후 4시에 서초동까지는 또 무슨 일로?
오늘 강의가 있습니다. 이제 세일즈 강의가 있는데 이제 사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이제 세일즈를 해야 되나, 세일즈에 대한 사람들이 두려움이 되게 많아요. 세일즈 하면 단순히 뭐 영업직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 이 세일즈라고 하는 거는 모든 사업의 영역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다 필요한 거거든요. 어떻게 설득하냐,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어내냐, 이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는지, 테크니컬하게는 어떤 식으로 어떤 전략으로 세일즈를 해야 성과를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2시간 동안 전할 예정입니다. 갑시다.
절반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고.
하면 5일간 대한 취지로 박성호 대표님을 모여서 가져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나, 왜냐면 영업도 해야 되고 또 거기 뭐 부장님들, 사장님들 앉아가지고 회의를 뭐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의 스토리를 들려드리면서 이 스토리가 머릿속에 쏙 박혔을 겁니다.
어떠십니까?
아, 좋죠, 당연히.
반응들은 다 괜찮으신 것 같나요?
네, 엄청 열심히 잘 들으시네요.
이제 또 남은 1시간 열심히 달리셔야죠.
I can do this all day.
모든 대화, 모든 세일즈의 시작은 독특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왜 이걸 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정당성, 어떤 사례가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두 번째는 지름길, 5만 원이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이런 걸로도 많이 하신다.
We can do better. We could be chasing dreams. We know what's right and we know how it feels.